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께 번제를 드려야 하는데 그 제물로 쓰이는 양과 기름과 곡식도 아침마다 미리 준비하라고 말씀하신다. 아침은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이다. 하루의 시작부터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말씀이다. 또한 아침마다 번제로 드릴 곡식, 기름, 양을 준비하라고 하셨다. 일주일치 번제 제물을 미리 준비해서는 안 되고 그날에 쓸 것을 당일에 준비하라는 것이다. 여기서 먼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데에 있어서 부지런함과 꾸준함, 성실함이 필요하다는 것이다. 매일 아침 빠짐없이 번제 제물을 준비하는 것이 쉽지 않을 것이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할 것을 명령하셨고 반드시 해야 할 일임을 알려주셨다. 하나님께서도 일일이 준비하는 것이 인간적으로 쉽지 않다는 것을 알고 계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지런함, 꾸준함, 성실함을 발휘하여 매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마땅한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번제를 매일 아침에 드리라고 하셨는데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것은 다른 일을 하기에 앞서서 아침에 제일 먼저 해야 하는 것임을 알려주신다. 만사를 제쳐두고 어떤 일보다도 제일 먼저 하라고 하셨다. 세상의 어떤 일보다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을 가장 먼저 하라는 하나님의 뜻이다. 나에게는 새벽 기도회가 있다. 그러나 새벽 기도의 시간에 얼마나 정성 어린 마음을 가지고 예배했는지 돌아보게 된다. 습관적으로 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 하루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림으로 시작하고자 하는 마음이 부족함을 보고 회개하게 됐다. 나의 새벽 기도회의 목적이 그저 혼나지 않기 위해서나 출석 체크를 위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한 목적임을 다시 한번 염두에 두어야겠다. 그리고 나의 게으르고 불성실하고 꾸준하지 못한 모습과 이랬다 저랬다 하는 모습이 있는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 필요한 자세가 매우 부족함을 알 수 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것을 하지 못할 때가 많다. 새벽 기도회 때 지각이나 결석하는 경우가 많았고 이런저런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도 영향을 받았다.
하나님께 제대로 영광 올려드리는 일에 방해되는 습관들을 끊고 개선하기 위해 스스로 노력하면서 부르짖어야겠다. 그리고 나의 게으르고 태만한 습관들을 고치지 않으면 하나님께 불충하게 되고 죄를 더 짓게 되고 마귀가 더 틈타게 될 수 있음을 깨닫는다. 나의 힘만으로는 고칠 수 없으나 그렇다고 해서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고 내 스스로 부르짖으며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고 개선이 될 때까지 노력하고 부르짖으며 살아야겠다. 그래서 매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일에 성공하는 삶이 될 것이다.
음. 자, 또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오는데 매일 아침에 번제를 드리라고 그랬다. 번제라는 것은 헌신제, 헌신제. 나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와 나의 삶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거란 말이야. 근데 이걸 하루의 일과를 시작하기 앞서서 어, 그거부터 하라는 거지요. 근데 그걸 며칠에 한 번씩 하라고 그랬다고? 매일 아침마다. 매일 아침에 하라 그러셨다 이 말이야. 우리가 말이야 지금 어, 매일 아침에 뭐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드린다. 그게 새벽 기도죠. 왜냐하면 대개 일터들이 뭐 보통 아홉 시부터 직장에서 시작을 하고 또 이렇게 몸으로 일하는 사람들은 그보다 더 일찍부터 어 이제 업무를 시작하고 그러죠. 그러려니까 새벽에 모여서 예배드리지 않을 수가 없어. 그래서 이제 새벽 기도회라는 것이 우리 선교사들 때부터 이제 만들어진 아주 좋은 제도인데, 그게 새벽 기도를 걸르지 않고 성실히 한다. 그게 원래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율법으로 정해주신 것이야. 그게 번제를 매일 아침 드리라. 그게 뭐, 뭐였다고? 헌신, 헌신제. 그러니까 나와 나의 삶을 주께 드리겠습니다. 이거야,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새벽 기도회를 적어도 어, 중요한 사명을 가진 사람들, 뭐 갈보리 단원이라든지 뭐 권찰 이상 된 사람들이라면은 마땅히 해야 될 일이죠. 우선 그저 하나님께 매일 내 일과를 시작하기 앞서서 하나님께 나의 전부를 드리는 번제를 드린다. 헌신제를 드린다. 이제 이런 것을 하게 되는 거지. 아주 중요한 거야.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셨을까? 자, 우리가 이제 세상에서 먹고 사느라고 뭐 공부하느라고 이제 불신자 우상숭배자들하고 섞여서 살다가 보면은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 수가 있어. 하나님의 법을 또 잊어버리고 살 수가 있어. 저 불신자 우상숭배자들에게 휘말려가지고 살 수가 있다고 말이야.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적어도 아침마다 하나님 앞에 헌신을 함으로. 헌신이 뭐야? 나 자신과 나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는 게 뭐야? 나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습니다. 그 말이지. 그치? 나는 내 것이 아니고 누구 것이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니 나와 내 인생을 오늘도 하나님을 주인 삼고 살겠습니다. 이거지요. 그런 의미에서 새벽 기도를 하는 거야. 새벽 기도에 참석하는 거야. 그저 소원 이루어 달라고 기도해야지 그런 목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고. 잘 들었냐? 그럼 또 우리가 소원 성취를 위해서 기도할 수도 있지만은 새벽에 나와서 헌신하면서 하나님, 나 오늘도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주인 삼고 살아야 되겠으니 나 좀 도와주세요. 나 이거 직장만 가면 자꾸 어떤 놈 때문에 죄를 짓습니다. 난 학교만 가면 어떤 놈들 때문에 죄를 져요. 이거 내가 이겨내게 해주세요. 내가 저 사람들에게 물들지 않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먼저 해야지요. 잘 들었어? 그냥 오늘도 무사히 사고 당하지 않고 병들지 않고 지나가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 자식 새끼들 좀 지켜주세요. 이러고 그런 기도를 하는, 하는 것보다는 그런 기도는 맨 끝에 가서 해도 충분해. 오늘도 그저 하나님 말씀 똑바로 지키고 내게 주신 사명 충실히 감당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부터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회개하는 거죠 또. 어? 잘못했으니까. 그런 것들은 또 회개하는 거야. 자, 이래서 우리가 하루의 첫 시간을 새벽 기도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다. 그걸 힘들어가지고 그러고 그냥 쩍하면 지각이 나오고 잠자, 자빠져서 잠자노라고 말해. 야, 한번 생각을 해봐. 내가 지금 그래도 중직을 맡고 있는 사람인데 그런 내가 말이야, 그 전날 피곤하게 살아가지고 피곤해서 자빠져서 잠을 자느라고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일, 나와 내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고 또 하나님을 주인 삼고 살게 해주세요, 날 좀 지켜주시고 도와주세요 하는 일을 제껴버린다. 뭐 하느라고? 잠자느라고. 이 정신 나간 놈 아니냐 말이야. 이게 어떻게 하나님을 주인 삼고 사는 사람이야. 그게 어떻게 옛날 그 이스라엘 백성이 될 수가 있어? 하나님의 율법을 그 사람이 받고 지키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냐고. 잘 들었어요?
어떤 놈이 새벽 기도를 만든 거야? 사실은 예수님이 만들었어. 아니, 새벽 기도를 두 시간, 세 시간 합니까? 내가 지금 새벽 기도를 인도 안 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 나는 말씀을 증거했다 그러면 삼십 분 가지고는 안 돼, 나는. 한 시간은 해야지. 근데 가만히 보니까 중간에 내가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중간에 일어나서 나가면 그 예의에 맞지도 않다 하면서도 부득, 부득이 중간에 일어나서 나간단 말이야. 근데 저 괘씸한 놈 있나? 근데 알고 보니까 내가 새벽기도 예배 시간을 한 시간 반, 두 시간 이렇게 하면 그 사람들 직장에 다 지각하게 생긴 거지. 그럼 떨려나겠지. 아, 그래? 그러면 내가 새벽기도 인도하는 건 내가 중지하자. 그래서 부목사를 이제 시작으로 해서 너희 집사들이 또 예배 인도하는 것도 자꾸 키워야 되겠고, 그래서 그렇게 하게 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나는 그럼 새벽 시간에 늘어져서 자냐? 늘어져서 자다니. 나는 새벽에 나대로 열심히 기도하지요. 말씀도 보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음. 자, 그러니까 너희들 말이야, 어, 새벽 예배, 새벽 기도회 그러는데 사실은 그것도 새벽 예배다. 알겠지? 소중히 여겨야 된다. 그걸 억지로 하고 마지못해서 하고, 아까 저 사람이 말한 것처럼 야단 맞을까봐 벌 받을까봐, 이거는 유치원생이지, 유치원생. 어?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감사, 찬송, 영광부터 돌린다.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뜻대로 잘 순종하고 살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한다. 그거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치? 그럼 그렇게 사는 거야. 그 다음에 그 성막을 또 잘 보면 말이에요. 제사장은 말이야, 성막으로 들어가는 제사장은 아침과 저녁으로 들어가요. 하루에 두 번씩 들어가. 아침과 저녁으로. 그래가지고 물두멍에서 손발을 또 깨끗이 씻은 다음에 그걸 만약에 하나님 앞에 성막에 들어가기 합당치 못한 잡놈이 들어가려고 한다면 죽어요, 죽어. 들어가자마자 죽는 거야. 그러니까 그 성막으로 들어가려는 제사장이 얼마나 두렵고 떨림으로 물두멍에서 손발을 씻었겠냐. 그러니까 손발을 씻으면서 가만히 있어봐. 야, 이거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거 똑바로 회개하고 지금 온 거야. 나 이거 잘못하다가 들어가자마자 새까맣게 숫땡이가 돼가지고 나오지 않겠어? 얼마나 긴장하면서 두려워하면서 회개하면서 그, 그 성막을 들어가려고 준비했겠냐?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알아들었어? 그럼 그래 우리 주님도 말이야, 모이기를 힘쓰라. 그것도 뭐가 가까움을 볼수록 그리하라 그랬냐? 마지막 때가 가까움을 볼수록 그리하라 그랬지. 그런데 말이야, 우리가 현실적으로 가만히 보면요, 우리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점점 바쁘게 삽니까? 한가하게 삽니까? 점점 바쁘게 살지요. 얼마나 바쁘게 사는지 몰라. 그런데 이제 앞으로 살기가 더 힘들어지는 때가 된다. 그렇게 되면은 그야말로 굶지 않고 살기 위해서라도 바쁘게 살지 않을 수가 없을 거야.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모이기를 힘쓴다. 이건 말이야, 철저하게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주인 삼고 살지 않는 사람은요, 그거 못해요. 못하는 거야. 뭘 그렇게 자주 모이라 그러냐고, 뭐 그렇게 시간을 많이 뺐느냐고. 아예 직장에서도 지치고 그랬는데, 어? 교회에서도 또 뭐 새벽마다 나와라, 저녁마다 나와라, 그래가지고 몇 시간씩 뭐, 뭐 성경 공부한다고 그러고 뭐 기도한다고 그러고, 그거 어떻게 살겠냐고 이따, 이따 소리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그거 어, 제사장답게 사는 사람이 아니지. 하나님을 주인 삼고 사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야. 어, 그러니까 그런 사고방식이고 깨지지 않으면요, 그거 절대로 신자답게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린 그런 사람들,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그랬어? 어떤 사람들처럼 모이기를 폐하는 사람들처럼 하지 말라 그랬지 또. 그랬지? 그럼 그러니까 세상이 점점 험악해져 갈수록 주님의 재림과 심판이 가까웠다고 생각할수록 우리는 뭘 힘쓰라고? 모이기를 힘쓰라고. 모이기를 힘쓰라고. 근데 이제 너희들 말이야, 주변에서 계속 방해를 놓을 거다. 어? 지금이 어느 때인데 뭐 새벽에 가고 뭐 저녁에 가고 매일 교회 가느냐고 이럴 거야. 우리는 그런 거를 그야말로 한 귀로 듣고 흘려버리는 거지. 잘 들었냐? 또 우리가 이제 어쩌다 보면 아, 몸이 피곤할 수도 있고 아, 감기가 들려올 수도 있고 아주 그냥 몸이 안 좋을 때가 있어. 얼른 그걸 핑계 대가지고 또 새벽기도 건너뛰고 뭐 건너뛰고 그러면 돼, 안 돼? 그 마귀 새끼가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요년 봐라. 아, 요놈 봐라. 요건 그냥 조금만 몸이 아프면 다 건너뛰네. 계속 아프게 해야지. 이러겠냐, 안 그러겠냐? 그런 거지. 그러니까 뭐 조금만 아프면 아파서 뭐 못했습니다. 그럼 그 사람은 나 앞으로 계속 아프겠습니다. 그런 거하고 똑같은 거지. 아플수록 나와야지. 아이, 하나님 나 아파도 그냥 내 기어서라도 나오겠습니다. 하나님을 내가 믿고 나는 할 거 하겠습니다. 이래봐. 그 하나님이 도와주시겠냐, 안 도와주시겠냐? 도와주시지 왜 안 도와주시냐? 그러니까 하나님을 그렇게 못 믿어?
다 다시 한번 꼭 기억하자. 우리 매일 아침 첫 시간을 뭐 하는 일에 써야 돼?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 근데 그 예배가 옛날에 뭐야? 번제 드리는 일이다. 번제가 뭐야? 헌신하는 것이다. 나와 내 인생을 하나님께 다 맡기고 드립니다. 오늘도 그저 내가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의 삶을 똑바로 살게 해주시고 잘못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거야. 그 하나님이 이렇게 내려다보실 때, 오, 그 저놈은 그 참 나를 주인 삼고 사는구만. 저놈은 저거 내 말씀대로 잘 지키려고 정말 똑바로 마음을 먹고 하는구나. 그 내 자식놈이 그 건들건들하면서 공부 안, 안 해서 네가 지금 속상하지. 알았어. 내가 그놈의 자식 버르장머리를 고쳐준다. 너 지금 이런 병 저런 병에 걸려가지고 골골하지. 알았어. 내가 해결해 준다. 너 지금 돈벌이가 영 시원치 않지. 알았어. 내가 그걸 해결해 준다. 이렇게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돈 좀 더 잘 벌게 해주세요. 뭐 병 빨리 낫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 안 해도 아침에 첫 시간을 하나님께 똑바로 드리고, 나 오늘도 죄 짓지 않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고, 어? 오늘도 내게 주신 사명 잊지 않고 잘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것도 그렇게 열심히 해봐. 그건 뭐 자식을 위해서 시시콜콜 기도 안 해도, 먹고 사는 거 가지고 그렇게 시시콜콜 기도 안 해도 얼마든지 하나님이 돌보아 주실 것이다. 이걸, 이게 믿음 생활이야, 이게. 아직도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쩍하면 예배도 안 드리고 쩍하면 기도도 안 하고 아직 정신 못 차린 사람이야, 이런 사람들은. 이거 그 하나님을 주인 삼고 사는 사람이 아니야. 그럼 하나님을 주인 삼고 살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 그럼 네가 알아서 해, 이놈아. 이렇게 되는 거지. 내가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주인 삼고 살아봐. 요 쪼꼬맹이들이 전적으로 부모를 의지하고 살지요. 그 부모가 책임지고 돌봐주냐 안 도와주냐? 돌봐주잖아. 근데 지멋대로 하겠다. 부모도 그냥 안, 놔, 안 놔두지. 이게 목덜미를 잡아서라도 하게 하고, 씻을 땐 씻게 하고, 먹을 땐 먹, 먹게 하고 그러겠지. 하나님도 마찬가지야. 계속 지멋대로 하려고 그래? 그럼 몽둥이를 들어서 또 까는 거지. 어? 너 이놈 새끼, 너 그 쓸데없는 고집 너 계속 부릴래? 너 그렇게 나를 불신하고 네 멋대로 귀신이 시키는 대로 할래? 가만 안 놔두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이라면 말이야. 잘 들었지? 그러니까 괜히 말이야, 뒷발질을 하지 말라고. 뒤에 가시가 있는데 가시를 자꾸 뒷발질하지 말라고. 그저 하나님께 순종하라고. 하나님을 믿고 나가라고.